소시오패스 정의. 소시오패스는 타인의 권리를 무시하고 죄책감 없이 규칙을 어기며 공감 능력이 부족한 사람을 일컫는 비공식적 표현입니다. 주로 반사회적 인격장애의 특정한 행동 패턴을 보일 때 붙이는 용어입니다. 주요 특징. 일. 죄책감 없음. 남을 속이거나 해치고도 죄책감을 느끼지 않음. 사과는 형식적이거나 조작적임. 이. 반복적인 거짓말. 습관적으로 거짓말하거나 사실을 왜곡함. 들키더라도 자연스럽게 둘러댐. 삼. 공감 능력 부족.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거나 동정하지 못함. 특히 감정적 고통의 무감각. 사. 조작적 태도. 상대방을 이용하려 들고 감정을 조종하려는 경향. 타인의 약점을 파악해 이용. 오. 충동적이고 무책임함. 계획 없이 행동하고 실수나 문제에 대해 책임을 회피함. 육. 규칙과 법을 무시. 사회 규범이나 법을 반복적으로 어기며 후과에 무감각. 칠. 자존감 과다나 과도한 자신감. 자신이 특별하거나 규칙의 예외라고 생각함. 자아도취적인 모습 보이기도 함. 팔. 인간관계가 피상적. 깊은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고 사람을 수단처럼 대함. 오래된 친구나 진정한 유대감이 적음. 원인. 유전적 요인, 충동성, 공감 부족 등의 기질적 특성. 환경적 요인, 아동기 학대, 방임, 범죄적 환경. 뇌기능 이상, 전전두엽 충동 조절, 도덕 판단 관련의 기능 저하. 대중문화 속 소시오패스 예시. 영화 조커의 아서 플렉. 드라마 덱스터의 주인공. 영화 아메리칸 사이코의 패트릭 베이트먼.